이의 십육 번입니다. The development of food habit. 어떤 식습관의 발달은 명확하게 나타냅니다. that절. For human. 그죠? 인간에게 음식이라는 것은 more than just nutrient. 그죠? 영양분, 그죠? More than, 뭐뭐 이상. 그죠? 영양분 이상의 것이라는 것을, 그죠? 나타내 줍니다. 오케이. 그 논지는 뭐 전혀 어렵지 않죠. 뭐에 대한 글? 음식에 대한 글이고요. 음식에 대한. 그래서 음식이라는 것은 영양소 그 이상이다. 오케이. 영양소 그 이상이다. 논지로 잡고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영양소 이상이면 그럼 무슨 의미냐? 오케이. 그죠. 갑니다. 자, bread is an excellent example. 그래서 빵은 아주 훌륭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로 빵이 나옵니다. 빵이, 빵 얘기가 나와요. 자, white bread. 그죠. 흰 빵은 was traditionally eaten. 그죠? 전통적으로 먹어졌습니다. 예, by the upper classes. 그죠. 상류층에 의해서 먹어졌다. 우리 이제 뭐 음식 등을 먹다 할 때 뭐 이, 이 단어도 쓰는데요. 그죠. 뭐 consume 단어도 많이 씁니다. consume, 오케이. 그래서 섭취가 되었습니다. 또 dark bread by the poor. 그래서 좀 어두운 색의 빵은 가난한 사람에 의해서, 오케이, 섭취가 먹어졌다는 얘기죠. 뭐 하지만 whole, 자, whole wheat bread, 그죠? 통곡물, 그죠? 통곡물 빵은 is consumed, 그죠? 선생님 consume 얘기했죠? 예, 소비가 됩니다. 오늘날 그래서 이 사람들에서 소비가 되는데 어떤 사람이냐? Concerned more with habit, health than status. Status, 이게 지위죠. 지위. 그래서 지위보다는 건강에 더 신경을 쓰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오늘날, 그죠? 하지만 소비가 되고 있더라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뭐 여기 but 이후는 이 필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랑은 좀 관련이 없고요. 이 빵에서 이제 빵이라는 게 그런 과연 먹는 것 이상의 무슨 의미를 하냐라고 했을 때 결국에 이제 지위죠, 지위. 오케이, 그죠? 빵의 처음 단락 여기서 얘기하는 지위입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 이제 어법상은 이제 con, 그죠? concern more with 해서 concern with 해서 여기 이제 과거 분사 피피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앞에 있는 people을 people을 그죠? 명사 수식해주는 형용사적 용법의 예, 과거 분사 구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래서 be, 오케이, be concerned with, 오케이, 그래서 be concerned with 해가지고 예, 뭐뭐에 대해서 염려하다. concern 대신에 그래서 뭐 worried도 worried도 같이 씁니다. Be worried with. 오케이, be worried about. 오케이. 근데 이게 이제 좀 가끔 헷갈릴 수 있는데 이제 be concerned with 그 다음에 어떨 때는 이제 be concerned about 전치사를 about을 쓰기도 해요.
보통 이제 be concerned with 하면 이제 뭐뭐와 관련되다. 오케이, 오케이. 뭐뭐와 관련되다. 뭐 그럴 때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그래서 약간 좀 혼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with about 하면 뭐뭐에 대해서, 뭐뭐와 관련되다, 뭐뭐에 대해서 신경 쓰다, 염려하다. 오케이. 그런 표현으로 알아두시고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with 대신에 about 써서도, about 써도 예, 상관이 없습니다. 네. 더해서 더 염려하는, 뭐 신경 쓰는, 어, 신경 쓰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동태 표현입니다. 네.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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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erson with money, 그죠? 그래서 돈이 있는 사람은 또 a lot of bread, 오케이? 많은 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또 빵은 또 뭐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돈이 많은 사람은 빵이 많다. 그래서 여기서의 빵은 또 wealth가 되는 거죠. 부를 또 나타내는 지위와 부. 뭐 같이 간다고 보면 되겠죠? 또 in many culture, 많은 문화권에서 빵이라는 것은 is shared, 공유가 됩니다. 예, by couple, 그죠? 커플에 의해서 as part of wedding ceremony, 결혼 의식의 일부로서 커플에 의해서 이제 공유가 돼요. 서로 이제 나눠 먹는다, 나눠 가진다는 얘기죠. 혹은 left, 오케이, 자, 혹은 나, 이렇게 남겨집니다. 예, for the soul of the dead, 그죠? 죽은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예, 빵이 남겨지기도 하더라. 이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세 번째 문장에서 빵은 또 어떤 의미? 어떤 결혼식의, 오케이, 결혼식의 어떤 의, 의미나 아니면 어떤, 그죠? The dead, 그죠? 죽은 사람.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뭐 이제 fu, 오케이, 자, funeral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어떤 장례식, 장례식의 그런 어떤 어떤 그거 어떤 수단으로서 또 빵은 또 이렇게 쓰였다라는 거죠. 자, 이 문장에서 이제 좀 어법상은 이제 동사 is shared에 대해서 or 다음에 left가 있죠. 그죠? 이 둘이 병렬이고요. 결국에 이 left는 오케이, 앞에 is가 오케이, is가 생략돼서 지금 피피만 남아 있는 형태입니다. 오케이, 남겨져 있다, 남겨진다. 오케이, 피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superstition about bread also, 그죠? 그리고 또 빵에 대한 미신은 또한 demonstrate, 보여줍니다. 입증합니다. 그것의 중요성이죠. Beyond sub, 그죠? subsistence. subsistence는 여기 있죠. 생명 유지입니다. subsistence. 예, 생명 유지를 넘어선 그것의 중요성을. 여기서 이제 문맥상 생명 유지라는 거는 문맥상 글의 도입부에서 얘기한 그래 nutrients, 오케이, 영양소, 영양분으로 같이 봐도 되겠죠. 그걸 넘어선 그것의 중요성, 그 의미, 오케이, 의미, 그죠? 의미를 나타내 줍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문장부터는 이제 빵에 대한 미신, 오케이, 빵에 대한 미신, 그죠? 빵에 대한 미신이 또 있다. 그죠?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 importance 같은 단어도 여기서는 그 영양소를 넘어선 그 중요성, 그죠? 그래서 뭐 significance나 아니면은 예, 뭐 connotation, connotation, 그죠? 함축 의미 해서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죠? 함축 의미, 그죠? 아니면은 또 함축된 의미에서 implication, 오케이, 그죠? implication 네 단어들 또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냥 먹는 것을 넘어선 음, 그런 어떤 함축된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예시 나오죠. Greek soldier, 그죠? 그리스의 그 어떤 군인들은 take a piece, 빵 조각을 가져갔습니다. 집에서 가져갔죠. to부정사 to ensure their safe, 확보하기 위해서 그들의 안전하고 승, 어떤 승리를, 승리로, 승리를 거둔 그런 귀환을 확보하기 위해서 빵, 집에서부터 빵을 가져갔고요. 자, English midwife, 그죠? 자, 영국의 조산사. 조산사는 뭐냐면 그런 아기를 받아주는, 오케이? 아기를 받아주는 그런 여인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국의 어떤 조산사들은 자, place a loaf, 빵덩어리를 두었습니다. At the foot of the mother's bed. 엄마의 침대의 그런 발치에, 그죠? 그 발, 어, 그 발치에다가 빵덩어리를 주었습니다. to부정사 뭐 하기 위해서? To prevent the woman and her baby. 그죠? 그 여성과 그녀 산모와 그녀의 아기가 from being stolen, 그죠? Stolen by evil spirit. 어떤 사악한 영혼에 의해서, 오케이, 그 사로잡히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죠? 이 침대 발치에다가 빵덩어리를 예, 두는 일도 있었더라. 그죠? 자, 그리고 sailor, 그죠? 그리고 항해사들은 전통적으로 brought a bun, 그죠? 뭐 어떤 그냥 둥근 형태의 빵을 가지고 갔습니다. 바다에 가지고 갔습니다. To prevent shipwreck, shipwreck, 난파입니다. 예, 난파를 막기 위해서 빵을, 예, 둥근 모양 빵을 예, 가지고 가기도 했더라 이거죠. 그죠? 빵에 얽힌 어떤, 그죠? 미신들. 됐나요, 여러분들? 네. 그리고 저기 어법상 두 번째 줄에 to부정사구의 prevent, 그 prevent 목적어 from ing. 오케이, from ing 보시고요. 목적어가 이렇게 ing 하는 것을 막다죠. 못하게 하다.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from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가 왔는데 여기는 동명사 형태가 being pp. 오케이, 그죠? being 피피로 동명사의 수동 형태. 그죠? 사악한 영혼에서 사로잡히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being pp 형태 쓰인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It is the symbolic use of food. 그래서 그것은 결국에 그죠? 어떤 식품의 상징적 사용입니다. That is valued. 오케이, is valued에서 동사로 수동태 보시죠. value는 동사로 어떤 가치를 부여하다. 이렇게 가치를 부여하다, 그죠? 중요 중요하게 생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죠? 자, 가장 그죠? 가치가 부여되는 것은 바로 음식의 상징적 사용이었다 이거죠. 사람들에 의해서 가치가 부여된 것은 not its nutritional composition, 그것의 어떤 영양적인, 오케이, 영양적인 구성, 오케이, 구성 요소가 아니라 바로, 그렇죠, 어떤 음식에 대한 상징적 사용이, 그죠? 사람들이 가장 그것을, 그죠, 가장 소중히 했다, 가치를 부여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결론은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첫 마지막 문장 main idea로 잡으시면 되겠죠. Main idea. 그냥 먹을 음식이라는 건 그냥 먹을 걸 넘어서서 그 음식의 어떤 상징적 사용, 상징적 용도, 오케이? 그게 그게 사람들은 중요시했다. 이런 부분이죠. 여기서 이제 상징적이라는 단어도 동의어로 뭐 상징적인, 그래서 figure, 어, figurative란 단어나 figurative, 오케이? 상징적인 아니면 representative, 그죠? Representative 동의어로, 오케이, 상징적인 이란 뜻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 문장의 어법상 여기 it이랑 여기 that이랑 해서 강조 구문이고요. 네, 접속사 that은 앞에도, 그죠, 음식의 어떤 상징적 사용을 선행사로 하는 바로 또 동사 있으니까요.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which로 바꿔 쓸 수 있는 거. 강조 구문 제가 몇 번 얘기했죠. 접속사 that은 관계사를 씁니다. 오케이? 여기는 특히 주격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동사 형태 선행사와 수와 태의 일치. 오케이? is valued 형태 좀 잘 보셔야겠죠. 네. 오케이.